해볼게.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경아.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랜선 집들이를 할 건데, 우선은 현관문이고 여기를 들어오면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짧은 복도가 있고 신발이 아주 널브러져 있죠. 그리고 여기 바로 앞에 보이는 방은 게스트룸이에요. 에어컨도 있고 침대, 요건 king size. 아, king size, queen size. 어우, 미안해. 뒤에 잠깐만. 티비도 있고
내 나가봐. 응, 문 다 혼자. 내
여기 있는 건 다 중고로 샀어요. 이, 이거 공짜로 갖고 왔나? 얘 공짜로 갖고 왔고 얘도 다 공짜로 갖고 오고.
의자 꽁 이거 이거 그냥 갖고 갖고 이거 이십 불.
이십 불, 이만, 이만 원? 이만 원도 안 되는 티비예요. <laughs> 다 중고로.
이거 이것도 다 공짜. 공짜.
이것도 진짜 너무 감사하게 중국 분이셨는데 다시 귀국하신다고 공짜로 주셨고, 그리고 이거 베드도 다. 근데 이제 이런 이불 같은 건 저희가 했고, 이것도 garage sale 가가지고 이십 불에 샀어요. 이만 원도 안 되는 이케아 제품인데 이거 샀고, 그리고 여기는 게스트를 위해서 수건도 구비해두고 옷장 이렇게 있습니다. 옷걸이도 해놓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랑 <laughs> 아, 저 컨셉 잡으신 건가요 혹시? 여기 문 열면 개인 베란다가 있어요. 되게 조그만하긴 한데 너무 좋아. 와, view 장난 아니죠? 여기가 파라마타입니다. 강도 있고 여기 다 산책로. 너무 좋아요.
이거 돌렸어?
너무 좋고 오빠가 이렇게 컨셉을 잡고 있네요.
저기는 블루마운틴.
어디?
플레이트
이렇게 의자 두 개도 구비해뒀고, 그리고 또 나가면 신발장이에요. 신발장 이것도 garage sale 가서 얼마, 얼마에 주고 샀더라?
싸.
이, 이거 이십 불, 이십 불 이렇게 주고 샀나?
아, 싸게 샀어.
응, 되게 싸게 샀던 것 같아. 사십 불, 사십 불 이렇게 했나? 몰라, 기대. 요거는 게스트룸의 개인 화장실. 이건 깔끔하죠? 반짝반짝 빛나는 것 봐. 이렇게 해뒀습니다.
한 시간 동안 닦았습니다.
수납 있고. <laughs> 한 시간, 오빠가 한 시간 동안 아주 반짝반짝 빛나게. 지문도 없어요.
음.
짠. 이렇게 위에도 있고 너무 잘 돼 있어요. 거의 새 아파트에 저희가 처음 사는 거라서 한 이렇게. 이것도 다 garage, garage sale 가서 산 거, 얘도 각 데리고 온 거, 얘도 데리고 온 거.
정수형과 이거는 캄 누나랑 병수 형이
얘는 맞아, 팜 누나랑, 아, 팜 언니랑 병수 오빠가 사준 집들이 선물이었나? 내 생일 선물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응. 그리고 이렇게 먼지가 쌓여 있어서 <laughs> 이렇게 작은 기-, 짧은 복도를 지나쳐 오면, 지나오면 여기가 뭐가 있는데, 여기는 laundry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보통 이거는 여기 집에 들어올 때부터 있었던 거. 호주는 건조기를 그냥 기본으로 설치를 해줘요. 그래서 얘는 안 샀고, 얘를 샀는데 얘도 중고로 샀는데 얘가 십사 킬로그램거든요? 진짜 오빠랑 나랑 요거 옮기는데 진짜 막 트럭에다가 눕혀가지고 그거 내리고 막, 어, 너무 힘들었어. 여기 이렇게 넣어놨고, 그리고 바로 가면 얘는 팬트리예요. 따라라라따. 완전 잘 해놨죠? 제가 이렇게 각 잡아서 정리해 놓는 걸 좋아한답니다. 좀 무섭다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여튼 이렇게 해놨고, 팬트리 이렇게 해뒀고, 또 중고로 샀어요.
오백오십 불.
오백오십 불이면 오십만 원 정도? 근데 한 일 년 썼던, 신혼부부가 일 년 썼던 거였는데, 뭐 이것도 옮기는데 와, 이거 찍은 영상이 내가 갖고 있어 아직도. 근데 아, 진짜 너무 힘들었지 그때도. 여기도 가스레인지가 이렇게 있고 주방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생겼고, 여기는 양념들 넣어놓고, 수저랑 여기도 양념 있고 이렇게 해뒀어요.
그리고 얘는 오븐이고, 오븐도 각, 집마다 기본으로 있는 것 같아. 전자레인지도 이렇게 원래 있었던 거고, 여기도 서랍장, 수납장 다 되어 있고, 얘는 식기세척기입니다. 완전 편해. 진짜 호주 와서 식기세척기를 처음 써봤는데 한국 가면 꼭 사야 될 것 같아. 아, 식기세척기 없으면 못 살 것 같아. 그리고 유-, 유일하게 산 거, 이 커피 머신 브레빌 거 샀는데, 그때 여기 호주 일 년 전에 왔을 때 카페를 제가 처음에 다녔었는데 바리스타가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커피도 맛있기도 하고, 그리고 집에서 커피도 타먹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또 바리스타도 해보고 싶고 해가지고 이걸로 아주 많이 연습을 했답니다. 진짜. 얘도 스팀 연습, 스팀 연습 얘로 하고 아트하고, 그리고 요거는 집들이 선물로 받은 거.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는 오빠가 게임, 뭐라고 해야 돼? 컴퓨, 게이밍 컴퓨터?
게임, 게이밍 컴퓨터.
어, 이걸 샀어요. 꽤 비싸더라고요. 이것도 중고로 샀어요. 다행히. <laughs> 중고로 샀고, 어, 근데 오빠가 게임을 잘 안 해요. 그냥 로망이었대요. 왜 안 하는 거야?
어?
응.
할 시간 없으니까.
아, 할 시간이 없고 그런 거야? 오케이.
뭐, 청소.
좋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 꾸며놨는데, 여기는 블루투스 해놨고, 여기는 티들, 티들 모아놨어요. 여기는 영양제고, 저희는 여기에서 가끔 차도 마시고 지인들 오면은 여기서 밥도 먹고 그런답니다. 너무 좋아요. 오늘 여-, 여기 호주는 겨울인데 햇볕이 진짜 따뜻하다 오늘.
음,
너무 따뜻하다. 거의 여름 같은데?
음.
자, 여기 거실에서 보는 view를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아까 전, 아까랑 똑같죠? 그리고 여기가 페, 페리가 오는, 어, 왔다! 페리가 왔네? 네, 찍을 때 딱 왔다. 저거를 타면은, 요걸 타면은 그 오페라 하우스 거기에서 내려줘요.
거기를 바로 갈 수가 있어. 서큘러 키라고 바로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저희, 저희 공간 거실이에요. 소파 얘도 사, 얘도 중고로 샀어요. 얘는 백 불로. <laughs> 백 불이면은 한 구만 오천 원 정도? 구만 원 정도 하나? 구만 오천 원? 이 정도.
팔만 오천 원. 지금 기준 팔만 오천 원.
지금 기준 팔만 오천 원? 지금 호주 환율이 엄청 떨어져가지고. 여튼 요렇게 꾸며놨고 진짜 잘 샀어. 완전 깨끗한 거였는데 진짜 그분이 소파를 바꾸신다 그래가지고 이 깨끗한 거를 저희를 아주 싼, 싼 값에 주셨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얀 걸 이케아 가서 사가지고 덮어서 이렇게 디자인을 했어요. 음, 귀요미. 이것도 garage sale 가서 산 전등. 이것도 만 오천 원, 이십 불 주고 산 거. 그리고 티비 얘도 중고 다 중고 샀어요. 여기서 보여드려. 근데 진짜 이 집이 너무 좋은 게 view가 너무 좋아. 뭐가 이렇게 보이는 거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여기 유리를 닦을 수가 없어.
하버브릿지도 보이고.
그리고 안방 보여드리면 이렇게 책상 있고요. 이거 다 중고로 샀다염. 오, 페리 출발하나 봐. 빵꾸랬어. 이렇게 여기 침대 king size고 여기가 이것도 bed, 얘도 bed거든요. 네, 근데 보통 여기, 여기는 이렇게도 하더라고요. 그 프레임 안 써도 그냥 bed 위에 bed 올려가지고 이렇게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썼고, 얘는 king size인데 제가 좁, 너무 좁은 거를 안 좋아해서 king으로 구해왔어요. 그리고 이불도 각자. 난, 전 이불 뺏기는 게 너무 싫어서 <laughs> 각자 이렇게 샀습니다. 자, 이렇게 view 있고 진짜 사, 사방이 다 뚫려있는 장점의 집. 어, 여기서 view는 잠깐만, 어디가, 여기가 city인데 여기가 하버브리지예요. 안 보여. 제 눈으로는 보입니다. 연말에 폭죽 터뜨리면 저기서 다 보여요. 여기서 다 보여요. 막 여기 탕탕탕탕, 여기도 탕, 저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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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다 폭죽 터뜨리고 요렇게. 여기 저희 옷장이고, 그리고 여기는 욕실.
이렇게 되어 있고, 다른 점은 저희는 욕조가 있어요. 저쪽 방이랑 다른 거는 욕조가 이렇게 있고,
이제 인터넷 하고 있고. 밤에 또 하면 돼.
아, 맞다. 밤에, 밤에 또 보여드릴게요. 밤에 또 view는 장난 아니거든. 너무 예뻐. 아, 오늘 노을 장난 아니네. 저 건, 두 건물이 가려가지고. 근데 훨씬 이쁜데 카메라는 다 안 담기네.